엑스에스월드입니다. 칠월 이일 한국 경제 주요 뉴스 세 가지 일 만에 정리해드립니다. 유월 소비자물가 이 점 이 퍼센트 상승. 첫 번째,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유월 소비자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이는 오월에 일 점 구 퍼센트에서 더 오른 수치로 유가와 가공식품 물가 상승이 주요 원인입니다. 물가 상승률이 다시 이 퍼센트대로 진입하며 서민의 체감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. 칠 반응 무역 흑자 확대. 두 번째, 유월 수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해 오백구십팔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 특히 반도체는 사 개월 연속 상승, 자동차 부품은 유럽 중심으로 회복세를 보였습니다. 수입도 삼 점 삼 퍼센트 늘어 무역흑자는 구십억 달러로 이천십팔 년 구월 이후 최대치입니다. 다만 미국, 중국 수출은 여전히 부진해 불확실성은 남아있습니다. 제조업 피엠아이 오 개월 연속 위축. 세 번째, 에스앤피 글로벌이 발표한 유월 제조업 피엠아이는 사십팔 점 칠로 오 개월 연속 오십 이하 경기 위축 상태입니다. 다만 사십칠 점 칠에서 소폭 반등하며 국내 수요는 개선되는 모습입니다. 기업들의 향후 생산 전망이 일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내수 중심 회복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내일도 빠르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